안녕하세요. 학생 학부모 인권보호연대 대표 신민양입니다. 오래간만에 영상을 만들어서 저희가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실방도 유튜브에서 끊기고 해서 영상을 그동안 올리지 못했는데요. 그 신속항원검사 때문에 여러분 굉장히 걱정이 많으시죠? 교육부 유은혜는 신속항원검사를 해야지만 등교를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뉴스에 대대적으로 보도하지만 아시다시피 교육부는 항상 거짓말을 했습니다. 고삼 수능을 볼 수, 수능을 볼 수 있게 해야지만 백신을 맞아야지 수능을 볼 수 있다, 그렇게 말을 했고, 또 역시나 십이 세, 십칠 세 아이들 학원 가려면 백신 맞아야 된다. 하지만 다 거짓말이었죠. 백신을 안 맞아도 수능을 볼 수 있었고, 또 역시나 학원 역시도 시행되기 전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항상 거짓말을 해왔는데 요번에도 역시나 신속항원 검사를 주 이 회 해야지만 등교를 할 수 있다고 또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들은 강제할 수가 없습니다. 다 권고입니다. 저희 학생 학부모 인권보호연대는 등교 거부를 하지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저희가 등교를 할 거고요. 신속항원검사 자가키트를 가지지 않고 무증상의 아이들은 그냥 등교를 합니다. 만약에 저희에게 신속항원검사가 있어야지 등교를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그 교장들은 저희 학인연에 바로 제보해 주십시오. 저희 방문접종 그리고 피씨알 강제검사를 바로 아동학대로 신고했던 것처럼 저희 신속항원검사를 해야지만 등교할 수 있다고 말하는 교장은 일일이 아동학대로 바로 저희가 신고를 하고 고소 고발을 하겠습니다. 이유는 아이들이 무증상인데 코로나 걸린 환자처럼 그렇게 취급을 당할 이유가 없고요. 낙인을 찍혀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검사로 인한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명백한 학습권 침해고요. 아시다시피 교육부는 저희 단체에 직원의 직원 이름이 없는 공문을 보내왔습니다. 그만큼 교육부는 전혀 책임을 지지 않는 행동을 지금 하고 있고 교장하고 학교에 모든 것을 떠넘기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사실을 모른 채 교장 선생님께서 그대로 교육부에 그냥 말도 안 되는 지침을 따르신다면 저희도 법적인 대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인연에서 이번에 소책자가 나왔습니다. 이 소책자 이름을 정말 유튜브에서 말할 수 없을 정도인데요. 저희가 신속항원검사 대신 저희 학인연 소책자를 들고 직접 어머님들이 학교를 찾아가 주십시오. 관공서로, 그리고 선생님을 만나서 그 소책자를 전달해 주시고 진실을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소책자는 어, 전 국민한테 다 전달이 되어야 됩니다. 저희가 어, 삼천 원으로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후원을 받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대대적으로 후원을 받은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저희 학인연에서 대대적으로 후원을 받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계좌로 후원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저희가 다른 주인공이 히어로처럼 나타나서 절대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 학부모님들이 해결을 하셔야 되고요. 직접 아이를 위해서 나서 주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 황교안 후보, 신동보 후보님, 그리고 원희룡, 그 다음에 누구죠? 정경희 의원님, 최춘식 의원님을 만났지만 어떻습니까? 결국 해결해야 될 것은 우리입니다. 우리. 우리가 주인공이 되지 않고 누군가를 바라고 또 역시 저를 의지하시거나 저 역시도 그런 존재는 아닙니다. 아시겠지만 우리 스스로 스스로 나설 때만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나 혼자 살자고 하는 건 절대 나를 살리지 못합니다. 남을 살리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내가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나섰을 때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습니다. 고삼 학부모인데 부작용이 난 엄마인가 보다. 그렇게 얘기해서 아 그래서 저렇게 절실하구나 라고 말씀하셨지만 말씀드립니다. 저희 딸은 백신을 맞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백신을 모르고 맞은 저처럼 빨리 영상이나 아니면 진실을 접하지 못하시고 교육부에 속아서 불법 동의서에 의해서 맞으신 그 어머님들의 피눈물을 생각하면 지금도 너무나 화가 납니다. 아시겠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나의 아이가 아니라 우리 아이의 친구, 친구를 살리겠다는 마음을 가지셔야지만 나의 아이까지도 살릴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희 단체는 이번에는 등교 거부를 하지 않습니다. 적극 등교를 하겠습니다. 적극 등교를 해서 저희가 이 소책자를 학교에 전달하면서 권고인데 아시겠죠? 신속항원검사 권고입니다. 무증상일 때요. 그런데 저희에게 또 강제적으로 강요를 하시는 교사, 보건교사, 그리고 교장들 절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교육부의 말도 안 되는 이것들을 계속 따르시는 것들은 정말 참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피해가 이렇게 많이 났는데 이런 사실을 모르신 채 또 모른 척 하면서, 모르지 않으시죠? 어떻게 모르겠습니까? 이 사실을 알면서도 모른 척 하는 교장님 선생님들은 저희는 이젠 더 이상 허용하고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학부모님께서는 마음 다잡으시고 저희 아이 건강한데 굳이 검사해서 학교를 못 나가게 하는 것은 분명한 학습권 침해이고 아동 인권 침해이며 아동 학대입니다. 저희 학인연에 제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책자를 구입하셔서 널리 널리 많이 알려주십시오. 블로그에 저희 학인연 어, 카페에 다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무도 히어로는 없습니다. 주인공은 없습니다. 우리, 수, 우리 스스로 주인공이 될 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네, 감사합니다.